완연한 봄의 시작! 설레는 마음과는 다르게 봄이 오면 항상 나타나는 친구가 있죠. 바로 미세먼지. 얼어있던 땅이 녹으면서 건조해지고 그만큼 먼지가 공기 중으로 슝슝, 심지어는 대륙발 황사까지 찾아와 우리 눈 건강에도 빨간불이 켜지는데요. 이때는 눈이 중금속과 각종 세균에 노출되어 안질환이 생기기 딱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바른 눈 건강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눈에 이물질이 들어가면 주변 사람에게 호 불어달라고 부탁해서 이물질을 제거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오히려 입속 세균이 눈에 전달된다는 사실. 눈에 이물질이 들어갔다면 눈을 깜빡거려서 눈물을 흘리거나 인공 눈물을 사용해 제거하거나, 만약 그래도 제거되지 않는다면 생리식염수를 부어서 씻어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 또한 오랜 시간 모니터를 보거나 스마트폰 화면을 보면서 눈에 뻑뻑함을 느낀 적 한 번쯤은 있으시죠? 이때 우리는 습관적으로 눈을 비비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면 오히려 눈이 붓고 결막염을 발생시킬 수 있다고 해요. 눈에 뻑뻑함이 느껴진다면 우선 휴식을 취하고 인공 눈물을 통해 눈에 수분을 보충해주세요. 또한 주기적으로 눈꺼풀을 세정하고 온열 안구 마사지를 통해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 것도 꼭 기억해주세요. 거리두기도 풀리고 날씨도 따뜻해지고 한강에 넷플릭스를 보러 안 갈 수 없는 요즘, 오늘 소개해드린 눈건강관리법 꼭 기억하시고 따뜻한 봄을 더욱 행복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여러분의 눈건강 해피아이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